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소아시아 일곱 교회가 그때만 일곱 가지가 있는 게 아니라 지금도 똑같이 일곱 교회가 속성이 있잖아요.
그렇겠습니다. 네, 예. 네.
있는데 대략 보면은 그 계시록에 나오는 일곱 교회는 서머나 교회하고 빌라델비아 교회 두 개는 칭찬만 들은 교회니까 대표적인 교회고, 그 다음에 이제 라오디게아 교회하고 이게 4대 교회, 이거는 칭찬 하나도 없고 완전히 이거는 주님 앞에 이건 버림받은 교회고, 나머지 교회는 칭찬도 있고 책망도
맞습니다. 네, 예. 네, 예, 예.
책망.
있으면, 그러면 한국 교회에 당신들은 어디에 속했냐?
네, 예. 라오디게아 교회겠죠.
<laughs>
덥지도 차지도 않기 때문에 토하여 내리라고 하는,
예.
맞아요.
예.
부유한 것처럼 보이지만
예.
예.
실상은 그냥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살았다는 이름은 가졌으나 실상은 죽은 자로다.
죽은 자다. 예.
맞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이런 꼴이 됐는데,
자, 지금 보시면요. 민노총 같은 경우에는요. 저는 변호사로 있으면서 법원의 구속영장이 발부됐는데 구속되지 않고 버젓이 돌아다니거나 그것을 거부하는 경우를 딱 두 번 봤는데, 한 번은 민노총의 그 한상균 위원장이 조계사로 들어가서 거부하다가 결국은 이제 구속됐고, 지금 이번에요, 민노총의 양 위원장, 이 양 위원장은요 조계사에 들어가거나 숨지도 않아요. 예? 지금 이 문재인 정부하에서는 숨지도 않고 구속영장이 발부됐는데 기자회견을 엽니다. 하지만 경찰은 잡지를 못해요. 예, 이런 상황까지 왔는데 사랑제일교회의 폐쇄는 전광석화처럼, 예, 또 우리가 충분히 이것은 운영 중단 명령 폐쇄 명령 자체가 완전히 법률 근거에 완전히 위배되는 거의 무효 사유인 처분일 정도다라고 누차 얘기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빠르게 강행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그래서 이제 시민들은 야, 사랑제일교회는 참 빨리도 폐쇄하는구나. 무조건 폐쇄구나. 민노총이나 폐쇄해라. 그리고 심지어 여기 채팅글에 아주 멋진 말이 나왔는데요. 지금 가장 빠르게 폐쇄돼야 할 것은 청와대입니다. <laughs> 청와대를 폐쇄하라라고 우리가 지금 1인 시위든 정말 집단으로 SNS상으로 외쳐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예.
그래서 어제 드디어 그 폐쇄 그 명령서를 우리 교회 오후 5시에 가지고 왔어요.
네, 예.
얼마나 웃기냐면요. 그것이 오기 전에 기자들이요, 벌써 교회 마당에 꽉 찼어요. 그냥 완전히 그 짜고 고스톱 치는 거야. 기자들이 먼저 동원돼 있고 그 다음에 나중에 가지고 오는 거예요.
네.
이와 같은 유사한 행태가 계속 진행됐는데, 그래도 제가 이번에 보니까 김학성 교수님이 계속 방송에 나와서 실제적인 법을 실감 있게 설명을 하고, 이 감염법 위반이라는 게 무엇인가, 그냥 교회 폐쇄는 어떨 때만 이루어지는 것인가 하를 헌법을, 법률 위에 있는 헌법을 기준으로 설명하니까 이 방송을 들은 것 같아요.
근데 목사님 제가요 어제 왜 잠을 못 잤는가 하면 우리 뭐 강현재 변호사도 내용을 정확히 알고 있는데 우리가 우리 변호사들도 특검팀에서도 얘기를 했고 저도 얘기를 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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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조문까지 비춰주면서 얘기를 했음에도
네, 네, 매우.
네.
불구하고 한마디로 목사님 이런 용어를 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전 개무시당했어요, 목사님.
네. 네. 아니, 개무시가 아니고, 아니, 교수님 기분 좋게 생각하세요.
개무시했죠, 이거. <laughs> 예, 예.
왜냐하면은 1차적으로 우리 작년에 우리 교회 폐쇄할 때는요, 지들이 와서 문 자체를 못 열도록, 문 열면 두 개가 문이 나눠지잖아요.
<laughs> 네.
그 나눠지는데 투표 그 보관함을 붙이는 것처럼 가운데다가 딱 폐쇄 붙여버려.
아, 네.
그럼 만약에 그걸 띄어버리면 찢어지잖아요.
그렇죠.
그럼 더 중한 벌을 받는 거야.
그렇죠. 예.
이렇게 했는데 이번에 내가 딱 눈치챘어요. 교수님이 여기서 계속 법 조항을 해가지고 하니까 지들도 법을 어느 정도는 아니까, 하하, 이거 김학성 저 갓나새끼 때문에 이거 어떻게 할 수도 없고 해가지고 그냥 폐쇄 명령지를 우리한테 주고요. 저 맘대로 붙이세요 하고 가버려서 그냥. 이게 바로 김학성의 효과입니다. 이것이.
아, 저는 어제 제가 좀 아쉬웠던 게 뭐냐면 그 이제 명령서를 가지고 왔잖아요.
<laughs> 네. 네.
구청 직원이.
가져왔죠.
근데 이제 우리 변호사가 그걸 다가 사인해 줬는데 제가 좀 아쉬운 부분이 변호사에게 권한을 위임했지만 그 수령까지 위임을 했다고 저는 보질 않아요.
네. 그렇죠.
어떻게 되느냐? 우리 저 임시의장 계시잖아요.
그렇죠.
정시대 목사님.
네, 네, 네.
그럼 정시대 목사님이 당사자이기 때문에 교회 대표잖아요.
네. 그렇죠.
그분한테 이걸 갖다가 전달해라. 그렇게 그분을 이제 물색해가지고 찾아내야 돼요.
맞네.
그래야 우리한테 도달한 거예요.
그렇죠.
그참 도달한 게 아니에요, 목사님.
맞네, 맞네.
그리고 그런 문서는 애초에 받지를 말아야 돼요.
제가 예. 그렇죠.
아, 나 받을 권한 없어. 빨리 가. 등기를 보내든지 뭐.
그래서 우리가 엊그제 목사님 그 신문에 이제 보셨겠지만 경찰이 이제 구속영장을 가지고 갔어요.
네. 네.
갔더니만 민노총을 대변하는 변호사가 나와 있었어요. 그래서 앞에서 서로 이제 그걸 힘겨루기를 했단 말이죠.
네.
그랬는데 집행하는 사람 뭐랬냐면 구속영장을 집행하려고 한다. 그러니까 민노총 변호사는 뭐라 그랬냐면 압수수색 영장을 가지고 왔느냐 이렇게 물어봤어요.
네. 네.
우선 그걸 좀 이해하셔야 됩니다.
아하.
그 상황을 왜 그런가 하면 예전에는요 구속영장을 집행할 때는요 압수수색 영장 없이도 구속영장을 집행이 가능했어요.
어허, 어허, 어. 그렇구나.
그랬는데 어떤 일이 발생한가 하면 헌법재판소가 이제 어떤 위헌 결정을 내는 게 이게 있습니다. 구속영장을 집행하려고 했을 때 그 사람이 타인 건물에 있을 때에는 그러니까 이제 여러 의미의 타인 건물이에요.
네. 네.
타인 건물에 있을 때에는 자기 건물이 아니기 때문에 압수수색 영장이 필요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아,
그런데 거기서 그러면 이 민노총의 그 변호사 얘기가 일단 틀린 건 아니에요. 그런데 또 하나 뭐가 있냐면 그러나 긴급한 경우에는 집행할 수 있다고 돼 있어요.
아,
그러면 경찰이 이거 긴급한 경우다 말이죠.
증명해야지.
예, 그렇게 얘기해서 집행을 하면 되는데 경찰 측에서는 돌아갔단 말이죠.
아,
그럴 때 그 민노총이 말한 압수수색 영장을 가지고 오셨습니까? 라는 말은 일단은 틀린 게 아니에요.
음,
왜냐하면 이게 경향신문사 건물에 민노총이 들어가 있단 말이죠.
아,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일부러 항변을 했지만 그러나 그런 경우에도 국가가 구속영장을 가지고 왔으면 이 긴급한 경우란 말이죠.
네, 음,
그 사람이 도주 우려가 있었잖아요, 목사님.
음,
그래서 법원이 영장을 발부했으면 가서 집행을 해야 되는데 경찰이 집행 의사가 없는 거예요, 목사님.
네, 네. 그러니까 참 누가 봐도 다 보여.
그러니까 여기 우리가 예컨대 얼마 전 8.15 때는 광화문에 2중, 3중으로 봉쇄를 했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단순히 걷기 운동도 목사님 못했지 않습니까?
못했죠.
그러나 민노총은 8,000명이 했단 말이죠.
민노총은 맘대로 했지.
그 김준용 씨 있지 않습니까, 목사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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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분의 말씀이 좀 제가 기억에 남는 게 있는데 뭐가 있냐면 기습 시위는요 30명이 넘으면 안 된답니다.
네.
기습 시위는요.
아하.
본인이 많이 기습 시위를 해봤는데 30명 넘으면 그는 탈로가 난다는 거예요.
아하. 아하.
8,000명은요 기습 시위를 할 수가 없어요, 목사님.
안 되지. 다 아는 거지.
그렇죠?
경찰도 다 아는 거지.
본인이 말한 한계는 30명이었어요.
네.
그러면 지금 예컨대 민노총은 겉에서는 뭐 엄단한다 했지만 뒷문은 다 열어줬단 말이죠.
짜고 고습 친 거야.
그렇죠.
네.
그런데 우리 8.15에서는 2중, 3중에서 안 됐단 말이죠.
네.
그러면 경기 법원이 발부한 구속영장, 예?
아.
그걸 갖다 집행하러 갔는데 그런 이유로 예컨대 집행을 안 한다 그러면 국민들 생각에는요. 저도 그런 생각이 들어요.
네.
야, 참 엄청 봐준다. 또는 엄청 무서워한다.
네.
저게 공권력이 살아있는 것이다.
네.
한마디로 제가 그 상황을 말씀드릴게요. 네 글자로 법치농단이에요. 법치농단입니다.
참
대한민국이 법치농단을 지금 민노총이 하고 있단 말이죠.
기가 막혀.
그런데도 불구하고 다 그냥 열중쉬하고 그냥 가요.
네. 그러니까 우리 저 교수님이 계속 방송에서 이게 그 헌법과 법률을 설명을 하니까 상당히 그 당사자들도 보니까 이게 알아들었어요. 왜냐하면은 우리 교회 어제 집행하러 와서 집행하는 자세가 영 자신이 없는 거야. 그러니까 그냥 퇴세 명령제 그냥 우리 교회한테 전달하고 그냥 가버렸어요.
네.
그게 뭐냐? 그 자체가 자신이 없다는 얘기거든. 그렇게 했고 또 지금 그 폐쇄를 우리 교회를 한다면 사실 대면 예배를 계속 강행한 교회가 전국에서 10% 이상이 돼요.
네.
교회 크기도 우리 교회보다 더 큰 교회들도요, 대면 예배 그대로 정상적 예배를 한 교회가 많이 있어요. 그런데 우리 교회만 이렇게 잡으려고 달려들거든요, 이 사람들이.
아니, 목사님이 계시니까 그렇죠.
네.
<laughs>
그런데 저 사람들이 어제 왔다가 뻥하고 간 이유가 뭐냐면, 우리 교회는 당회장이 작년에 제가 3번 구속될 때 나는 당회장 자격을 잃었어요.
네, 예.
우리 교회에서.
네, 예, 네.
잃어가지고 우리 교회에서 임시총회를 해서 당회장을, 임시당회장을 정주근 목사님으로 당회장이 돼 있가지고 이게 등기부 등본에도 다 바뀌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나는 사랑제일교회 담임 목사가 아니거든요.
네, 예. 네, 예, 예.
그런데 기자들이 어제 그냥 취재를 왜 왔냐. 나를 취재하려고 왔다가 서류를 딱 보니까 사랑제일교회 당회장이 전광훈 아니네. 그냥 뻥하고 간 거야. 그게 얼마나 웃깁니까, 이 사람들이. <laughs> 그냥 우리 교회를 폐쇄하려는 게 아니라 결국 저를 재구속하려고 그걸 목표로 언론, 경찰 전체가 다 동원돼가지고 했는데, 이게요, 참 제가 볼 때, 아니 과거에 자기들이 할 때 있지 않습니까? 자기들이 데모하고 할 때 있잖아요.
민주화 투쟁이랍시고 한 거. 네, 예, 예.
그 사람들은 다 교회에서 숨었지 않습니까? 그 사람들이 다. 지들은 말이에요. 뭐 한명숙까지도 다 해놓고 지금 와서는 교회를 해체를 하려고 하니 이런 천하의 나쁜 놈들이 어디 있습니까 도대체가.
네.
네.
자, 우리 목사님, 혹시나 이 국민들이요, 지금 이런 생각을 많이 하고 있어요.
네. 네. 네.
언론도 그렇고요.
네.
근데 대면 예배를 금했는데 사랑제일교회는 대면 예배 금지에 이 나라의 명령을 위반하지 않았느냐.
네. 네.
그래서 운영 중단 조치를 했고, 운영 중단 조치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또 대면 예배를 강행했기 때문에 폐쇄 명령은 불가피하지 않았나.
네. 네.
이런 식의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거 설명 좀 한번 해주세요. 그거.
제가 그래서 저는 우리 조금 전에 우리 강연재 변호사 얘기를 보니까 강 변호사 다 알고 있어요.
네. 네. 네.
서울시 고시에도 그렇게 안 돼 있어요.
네. 아.
그래서 우리가 먼저 강 변호사님 간단하게 그 서울시 고시 얘기를 하시고 이걸 또 한번 얘기하시자고요.
네.
네.
강 변호사님 똘똘이 얘기 잘하잖아요.
네, 지금 우리 수차 법률적인 문제 조금 어려울 수는 있지만 사실은 굉장히 심플합니다.
맞아요.
그런 얘기를 드렸는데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어제 이제 구청들이 좀 자신이 없는 이유는요. 본인들도 지금 이 정도면은 서울시에서도 법률 검토를 했을 거라고 보여지고, 성북구청도 또 자기들이 또 이 법적인 공격을 당연히 받을 텐데 고민을 하고 찾아봤을 겁니다.
그렇지.
처음에는 뭣도 모르고 뭐 이런 일이 벌어진 것 같은데 그런데 이제 찾아봐서 듣고 우리 설명을 듣고 찾아봐서 아 이렇구나라고 이제 알면서도 지금 사랑제일교회는 폐쇄 명령을 해야만 하는 해야만 하는 것이라고 봅니다.
맞습니다. 네.
그래서 그 위에는 정권이 있다, 문재인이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그 위에는 또 이제 북한 김정은이 있는 것으로 보여지는 겁니다. 그래서 법원에서 충분히 우리가 다투고 또 법원에서 그 옳은 판단을 해 주실 거라 믿고요. 이 서울시에서 애초에 교회 종교 시설을 상대로 대면 금지 예배, 대면 예배 금지, 대면 예배 금지라는 고시를 할 때부터 자기들 그 고시 안에도요, 대면 예배 금지는 이 운영 중단이나 시설 폐쇄를 할 수 있는 그 조항에 안 들어가 있어요.
그렇죠.
본인들 고시에 스스로들 적어놨어요. 대면 예배 금지하는 것은 이것과 상관없이 벌금형만 있는 거, 그 조항에 해당이 된다고 써놓고, 그다음에 그 외의 방역 수칙들, 마스크며 명단이며 여러 가지 그런 수칙들에 대한 것이 이제 어기면 운영 중단 폐쇄 명령이다라고 본인들 고시에도 법조문을 명시해서 두 개를 딱 구분해서 해놨거든요. 그리고 지금 우리 사랑제일교회 폐쇄 명령한 이유를 계속해서 방역 수칙 위반으로 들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완전히 그냥 자기들의 서류 두 가지 서류 자체가 서로 모순되게 지금 나오고 있기 때문에 억지 중에 억지고요. 지금 뭐 집행정지도 하고 하겠지만 과연 이제 행정법원이 이와 같은 아주 원천 무효적인 이 처분에 대해서 판단을 제대로 해줄 것인가, 여론과 여러 가지 이런 압박에 또 법원까지 굴복할 것인가, 그거는 우려가 있습니다만, 근데 끝내 판단은 이 처분은 위법하게 나올 수밖에 없는 처분입니다. 게다가 이런 우리가 다 알려줬기 때문에 알면서도 이와 같은 처분을 한 부분에 대해서는 반드시 이승로 성북구청장 개인은 손해배상 책임까지 지게 될 것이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예, 지금서 목사님, 우리 강 변호사가 잘 말씀해 주셨는데 이 법리가 어렵지가 않습니다.
예. 아,
우리 이 자료 화면을 좀 띄워주세요. 49조 1항이요, 1항.
1항.
3항인데 1항을 좀 띄워주시죠. 예.
49조 1항.
네, 예.
예. 지금은 3항으로 되어 있는데 1항 1번. 1번하고 동그라미 밑에. 예, 그렇지.
자, 지금 여기 보면 49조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그럼 잘 보시면 2의 2입니다. 2의 2.
네.
2의 2를 보면요. 관리, 이제 읽어볼게요, 목사님.
네.
둘째 줄에 출입자 명단 작성, 마스크 착용 등 방역 지침의 준수를 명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거든요.
아. 아.
그러니까 구청장은, 시장은 이제 우리가 이 어떤 시설에 대해서 출입자 명단을 작성하도록 하고 마스크 착용을 해야 된다라고 명하고 있단 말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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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걸 하고, 우리는 잘하고 있어요. 네.
그런데 요 2의 2를 보면요.
네.
이제 출입자 명단을 작성하지 않거나 마스크 착용을 안 할 수 있잖아요.
네. 안 했을 경우, 그렇죠.
그럴 때는 83조에 보면요.
네. 네.
2호입니다, 목사님.
어,
49조 제1항 제2호의 2.
어, 어.
방금 읽었지 않습니까?
그렇지.
조치를 따르지 아니한 관리자 운영자에게는 300만 원 이하의 과태료를 부과한다라고 됐습니다.
음. 그러니까 명단 작성 안 하고 마스크 안 썼을 경우에는 300만 원 벌금을 한다. 이거죠. 네.
그래서 예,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렇죠.
또 하나는요.
네.
49조 좀 3항을 좀 조금 전 거 보여주세요.
음.
예, 여기 보면
네.
시도지사 또는 시장 군수 구청장은 1항 제2호의 2의 조치를 따르지 아니한 관리자 운영자에게 해당 장소나 시설의 폐쇄를 명하거나 운영 중단을 명할 수 있다.
네. 네. 이것도 역시 경성 마스크하고 명단 작성이네요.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거 안 하는 사람 시에 시설 폐쇄를 명령한다.
맞습니다.
이 말이군요.
그리고 법에
네, 아예 해당되질 않아요, 우리는.
네.
2의 2호의 2라고 딱 명시를 했어요.
그렇군요. 네.
이거는 다른 해석을 할 수가 없어요.
달리 이건 해석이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예.
어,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제일교회는 지금 근데 저것만 했나요?
네.
자가진단 키트까지 다 하고 있단 말이죠.
그렇죠. 우리는.
그랬는데
네.
방역 수칙을 오버해서 준수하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오버해서 준수.
예.
그렇죠.
하지 않아도 되는 걸 더 했단 말이죠.
그렇죠.
그랬는데도 운영 중단을 명한다?
네.
이거는 웬만한 상식 있는 사람이 읽어보면요. 조금만 읽어봐도 다 압니다.
이거는 히틀러법보다 더 무서운 거네. 이거는 완전히.
그러니까 법은 정확히 되어 있는데 해석하는 사람이 지 멋대로 하는 거예요, 목사님.
네. 이야, 이게 그걸 독재라 그러는 거지.
그래서 독재, 제가 아까 말씀한 법치농단이에요, 목사님 이거.
네, 지도방. 네.
네,
법치농단이지,
법치농단이네요, 완전히.
농단에.
이거.
네.
갖고 노는 거예요, 이거요. 그 다음에 우리 49조 1항 2호 좀 보여주세요.
참 웃기네, 정말. 이야. 네.
49조 1항의 2호.
네.
이건 2의 2인데, 2가 또 있죠?
아.
49조 2.
음.
요 2의 2 말고 49조 2가 있습니다.
음.
아, 2요. 목사님, 요거 이제 49조의 2호입니다.
네.
흥행, 집회, 제례 또는 그 밖에 여러 사람의 집합을 제한하거나 금지하는 것.
네. 음.
이거 할 수가 있어요.
음.
그러니까 여러 사람의 집합을 제한하거나 금지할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지금 질본청이요.
음.
행정규칙을 통해서 또는 행정명령을 통해서 이거죠. 예, 근데 이 예식장에는 49명 이하로 모여라.
네. 음.
그다음에 우리가 4인 이상 낮에 모이지 마라.
네.
밤에는 2인 하지 마라. 그 중에 하나가 뭔가면 교회는 대면 예배를 하지 말아라고 하는 거예요.
아.
그럼 대면 예배를 금지한 것은요, 요 2호입니다. 2호.
음.
2호의 얘기란 말이죠.
집합금지.
집합을 제한하거나 금지하고 있어요.
아.
집합 금지 아닙니까?
음.
그럼 여기에 만약에 금지했는데 금지를 위반한다. 그러면 어떻게 할 것이냐? 벌칙이 나와 있어요. 80조에 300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러면 근데 그 성북구청장은요.
네.
대면 예배를 사랑제일교가 위반했다.
네.
그러면 성북경찰서에 고발을 하면 됩니다.
네.
고발. 고발해서 법원에 의해서 재판받아서 이게 옳은지 그른지 벌금에 처할 뿐이에요.
네.
운영 중단은 여기 관련이 없습니다. 이 법은 분명히 이걸 2와 2의 2로 나눠놨거든요.
아.